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오픽 점수 AL 받는 6가지 조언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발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발음하는 것 중에 P하고 F 확실히 구분해서 발음해야겠고요. 바로 B하고 V 발음, 그 다음에 R하고 L 발음 읽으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바로 연음이 되겠는데요. 단어들 사이를 연결해서 발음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묶어서 덩어리로 읽게 되는데, 그랬을 때 글에 나와 있는 거하고 그다음에 실제로 발음하고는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예를 들어보도록 하죠.
반장 영어 할 줄 알아? 나한테 지금 영어를 논하는 거야? 해봐. I like to order salad first, but no onion and no balsamic vinegar. 됐어? 아, 영어 잘하는구나.
보신 것처럼 이런 식으로 발음하면 약간 토속적으로 들리게 되어 있어요. 너무 한국식으로 발음하게 되면 이해를 받기가 조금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음을 사용하셔서 발음하는 연습 꼭 해보도록 하시고요. 두 번째는 바로 연결되죠. 오디오 채우기가 되겠습니다. 즉, 처음에 시험에서 B 소리가 끝나면 바로 시작하셔야 돼요. 답안을요. 또한 중간중간에 오디오가 비면 여러분의 점수는 곤란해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AL하고는 많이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survey 선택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문제를 어느 정도는 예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내가 선택한 선택지 안에서 나올 확률이 많아지는 거기 때문에 시험 공부 범위를 스스로 정할 수 있는 바로 그런 매력이 있다라는 게 바로 오픽 시험이 되겠습니다. survey를 꼭 정하시고요. 그렇게 되면은 정답 넣 이런 식의 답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정해진 답을 말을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 네 번째로 보도록 하죠. 3번하고도 연결이 되는데 바로 스토리라인입니다. survey 나와 있는 예를 들어서 요가하기 이거를 체크했을 때 요가에 대해서 문제가 나온다면 어느 정도의 스토리라인을 예상을 해서 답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4번이 어떻게 보면 3번하고 같이 엮어서 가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스토리라인은 어느 정도는 좀 예상을 하시고 가야 되고, 정말 모르는 질문이 나오면은 그때는 조금 폭망하는 케이스가 되는데, 그럴 때도 어떤 식으로 대답해 볼 수 있는지는 다음에 얘기해 드릴게요. 다섯 번째로 가볼게요. AL을 받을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바로 idiom을 좀 사용해 보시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I have a good time. 정말 좋은 시간입니다. 좋은 시간을 보내요. 이거 대신에 I have a blast 이런 표현을 사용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사용하면은 바로 AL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 되겠습니다. 물론 다른 것도 다 잘해야 하지만요. 다른 거 잘하면서 플러스 idiom, 숙어들을 좀 사용하시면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첫 번째는 바로 필살기 표현입니다. 필살기 표현은 제가 아까 말했지만 어떤 내용, 질문이 지어졌을 때 이런 스토리라인을 정한 게 없었어요. 준비를 안 했다라는 거죠. 이 모든 토픽을 다 준비할 수는 없잖아요. 자, 이랬을 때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하는지 그거에 대한 시나리오, 스토리라인이 좀 있어야 돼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하셔야 되겠는데요. 자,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강추하는 거는 바로 키모바 오픽 인강이 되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한 거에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총 73강 플러스 엑스트라로 좀 더 만들 예정이고요. 73강 안에는 바로 설문조사 관련된 거 공부할 거고요. 그 다음에 랜덤. 자, 이게 바로 돌발이죠. 돌발적인 문제, 준비가 안 됐을 때 어떻게 답할 수 있는지 그런 표현들, 원어민 표현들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롤 플레이도 어떤 식으로 답할 수 있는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3개월 동안 시청이 가능하시고요. 그러면 바로 91일 동안 오픽 점수를 끝내볼 수가 있겠습니다. 1대1 카톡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 보기란을 살펴주세요. 그렇다면 오픽 AL 받기 위한 키모바 오픽 인강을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